누가 상하이, 누가 도쿄? 둘 다 폭탄 던졌는데 누구한테 언제 던졌다고? 시험 전날 헷갈리는 두 사람, 오늘 딱 정리해드립니다. 윤봉길 충청도 예산 출신, 농촌 청년, 독립운동은 상하이에서. 이봉창 서울 출신, 일본에서 성장, 도쿄에서 의거. 윤봉길은 시골 소년이었지만 시를 짓고 독립독본도 만들던 지식청년. 이봉창은 일본에서 노동자로 살며 조선인은 천하다는 말에 분노해 독립운동 결심. 윤봉길은 김구 선생과 함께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의거 준비. 이봉창은 도쿄의 일왕 히로히토를 노리는 극비작전. 윤봉길 군인들과 장군들 많은 행사장 효과적 타격, 희생 감수. 이봉창 천황 행차 노리는 상징성 타격, 실패 가능성 높았음. 윤봉길 1932년 4월 29일 홍커우 공원 일본군 축하 행사 중 폭탄 투척, 일본 고위장성 사망. 이봉창 1932년 1월 8일 도쿄 천황 행렬에 수류탄 투척 실패했으나 일본 전역 충격. 차이점 윤봉길은 성공, 이봉창은 상징적 의미가 크지만 실패. 윤봉길 중국 국민당 장제스가 감동, 임시정부 지원 대폭 확대. 이봉창 실패했지만 조선 청년이 천황에 폭탄을 던졌다는 뉴스가 일본과 조선을 뒤흔들. 이봉창이 조선의 자존심을 세웠고 윤봉길이 조선의 힘을 증명했다. 이봉창, 윤봉길. 그들의 이름은 총성과 함께 세계를 울렸고 조선의 독립이라는 희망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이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